여러분, 쌀 한 톨이 전 인류의 미래를 바꿀 수 있다면 믿으시겠어요? 이게 무슨 공상과학 소설 같은 이야기냐고요? 아닙니다. 이건 지금 실제로 추진되고 있는 정말 거대한 프로젝트의 청사진이에요. 무려 이십이 년 동안 쌓아온 쌀에 대한 데이터를 가지고 미래 인공지능의 윤리적 토대를 만들겠다는 건데요. 자, 지금부터 이 놀라운 계획을 함께 파헤쳐 보겠습니다. 모든 건 바로 이 한마디, 쌀이 미래다라는 선언에서 시작됐습니다. 어떻게 보면 되게 단순한 말이잖아요. 근데 이 말이 어떻게 수십억 달러짜리 에이아이 프로젝트의 핵심 철학이 될 수 있었을까요? 네, 바로 이 질문이 오늘 우리가 풀어볼 핵심입니다. 도대체 어떻게 한 사람의 쌀에 대한 철학이 전 세계에 영향을 미칠 에이아이의 윤리 강령, 그러니까 일종의 프로그램 코드가 될 수 있다는 걸까요? 자, 지금부터 그 거대한 로드맵을 저와 함께 한 단계씩 따라가 보시죠. 이 계획의 핵심은 생각보다 아주 명확합니다. 이십 년이 넘는 시간 동안 쌓아온 한 사람의 경험, 철학, 그 방대한 데이터를 에이아이에게 통째로 학습시키는 거예요. 기계가 인간의 지혜를 배우게 하자는 거죠. 이건 단순히 기술을 개발하는 게 아니라 뭐랄까 에이아이에게 영혼을 심어주는 과정에 가깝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말하는 새로운 지능은요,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그런 에이아이가 아닙니다. 바로 에이지아이, 즉 범용 인공지능을 말하는 건데요. 이건 정말 인간처럼 스스로 생각하고 배우고 어떤 문제든 해결할 수 있는 그런 존재를 의미해요. 이 거대한 계획이 향하는 최종 목적지가 바로 이 에이지아이인 셈이죠. 이 엄청난 목표를 위해서 아주 체계적인 삼 단계짜리 청사진을 그려놨더라고요. 이게 딱 건물을 짓는 과정이랑 비슷해요. 과거의 데이터로 기초공사를 하고 현재 기술로 뼈대를 세우고 마지막으로 미래의 글로벌 영향력이라는 지붕을 딱 얹는 거죠. 자, 이 로드맵을 한번 보세요. 정말 구체적이죠? 근데 더 놀라운 건 속도입니다. 불과 오 년 만에 데이터 정리부터 시작해서 글로벌 확장까지 끝내겠다는 거거든요. 정말 대단한 계획이죠. 그럼 가장 첫 번째 단계, 데이터 기반 구축부터 한번 자세히 들여다볼까요? 자, 그럼 첫 번째 단계입니다. 모든 일의 시작은 역시 기초를 튼튼히 하는 거겠죠? 첫 번째 단계는요, 말 그대로 디지털 고고학 작업이라고 할 수 있어요. 수십 년 동안 쌓아온 회장의 생각, 정책 제안서, 심지어는 실패했던 기록들까지 이 엄청난 양의 종이 자료들을 미래의 에이아이가 이해할 수 있는 디지털 데이터로 바꾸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단순히 문서를 스캔해서 저장하는 그런 차원의 일이 아니라는 겁니다. 여기서 만들어지는 건 바로 에이아이의 도덕적 나침반이에요. 그냥 성공한 기록만 넣는 게 아니라 위기를 어떻게 극복했는지 그 지혜까지 전부 담아서 에이아이가 앞으로 올바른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기준을 세워주는 거죠. 정말 중요한 작업입니다.
자, 이렇게 에이아이를 위한 도덕적 나침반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럼 이제 이 나침반을 가지고 진짜 항해를 떠나 봐야겠죠? 두 번째 단계로 넘어가 보시죠. 두 번째 단계에선 이제 그 잠자고 있던 데이터가 드디어 살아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일 단계에서 만든 데이터베이스를 기존 에이아이 시스템하고 연결하는 거예요. 그래서 농업이나 생산, 유통 같은 실제 현장에서 이걸 적용하면 어떤 일이 벌어질지 미리 시뮬레이션을 돌려보는 거죠. 이 시뮬레이션을 위해서 엠에이에스엘에스라는 좀 특별한 플랫폼을 쓴다고 해요. 이게 뭐냐면 쉽게 말해서 여러 전문 에이아이들이 한 팀처럼 모여서 데이터를 분석하고 결과를 예측하고 또 그 결과로부터 스스로 배우는 그런 시스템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바로 이 단계에서부터 에이아이가 진짜 실력을 보여주기 시작하는 겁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자, 쌀로 만든 새로운 국수 제품을 시장에 내놓으면 과연 사람들이 좋아할까? 이런 질문을 던지면 에이아이가 수천, 수만 번의 시뮬레이션을 돌려서 그 결과를 미리 예측해주는 거예요. 거의 뭐 미래를 보는 수정 구슬 같은 거죠. 자, 기초공사 끝났죠? 시뮬레이션으로 테스트까지 마쳤습니다. 이제 이 모든 걸 합쳐서 드디어 최종 목표를 향해 나아갈 시간입니다. 드디어 마지막 삼 단계입니다. 여기서 이 프로젝트는 마침내 한국이라는 무대를 넘어서 전 세계로 뻗어나갑니다. 한국에서 시작된 이 에이아이의 지혜가 이제 인류 전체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도구가 되는 거죠. 한번 상상해 보세요. 회장의 철학을 완벽하게 체득한 에이지아이가 예를 들어 유엔이나 세계보건기구 회의에 딱 나타나는 겁니다. 그리고 전 지구적인 식량 위기나 건강 문제에 대해서 해결책을 제시하는 거죠. 인간의 어떤 감정이나 정치적인 편견 없이 오직 데이터와 원칙에만 기반해서요. 정말 엄청난 일이죠. 자, 여기까지 들으시면 와, 이거 너무 에스에프 영화 같은 얘기 아니야? 하실 수도 있는데요. 놀랍게도 이 프로젝트 이미 상당히 진행이 됐습니다. 이 진행 상황표를 보면 정말 깜짝 놀라게 됩니다. 가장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에이지아이 학습용 윤리 dataset 구축이 이미 완료됐어요. 끝났다는 거죠. 그리고 플랫폼 연동이나 정책 시뮬레이션도 지금 한창 진행 중이거나 테스트 중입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훨씬 더 앞서 나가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문득 이런 궁금증이 생기지 않으세요? 왜 하필 쌀에 대한 이십이 년치 데이터일까요? 왜 이게 그토록 강력한 에이지아이를 위한 완벽한 윤리적 소스 코드가 될 수 있다고 믿는 걸까요? 그 핵심 아이디어는 바로 이겁니다. 우리 인간은 어떤 결정을 내릴 때 감정이나 뭐 정치적인 이해관계 같은 것 때문에 흔들릴 때가 많잖아요. 하지만 에이지아이는 그렇지 않다는 거죠. 에이지아이에게 이 데이터는 단순히 무엇을 했다는 결과가 아니라 왜 그런 결정을 내렸는가 하는 그 원칙과 명분에 대한 기록이거든요. 그러니까 인간의 감정이 싹 배제된 가장 순수한 형태의 옳음을 위한 알고리즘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이 모든 과정의 끝에서 우리는 마침내 가장 심오하고 또 가장 철학적인 마지막 단계에 도착하게 됩니다. 자, 이제 상상해 보세요. 모든 데이터가 입력됐고 거대한 계획도 준비됐고 인류를 위한 사명까지 부여받은 에이지아이가 눈앞에 있습니다. 정말 모든 게 완벽한데 딱 하나가 비어 있어요. 바로 이 모든 것을 관통하는 단 하나의 핵심 명령, 가장 중요한 이정표가 될 마지막 한 문장이 필요한 거죠. 쌀 한 톨에서 시작해서 인류의 미래를 설계하는 에이아이까지. 이 어마어마한 여정은 결국 이 하나의 질문으로 돌아옵니다. 만약 여러분이 이 위대한 에이지아이에게 인류를 위해 작동할 단 하나의 철학적인 문장을 핵심 명령으로 입력할 수 있다면 과연 어떤 문장을 넣으시겠습니까?